내려다보면 주변 지역이 아파트가 아니에요.
예.
다 뭐예요? 단독 다세대 주택이 막 몰려 있죠.
네, 맞아요.
어, 그만큼 입지가 좋아서 오른 건 아니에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clears throat> 네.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님 어떤 고민 함께 이야기 나눌까요?
어, 거기, 저기 해놨는데요.
네, 다시 한번 말씀 주세요.
거기, 예, 아파트, 그, 저기, 서울대 있고 이편한 세상인데요.
네. 네. 네.
예, 예. 물건지는 이제 거기 봉천동이라고 거기 있고, 그, 그걸 팔아서 저기 강동구 고덕 거기 아이파크나 고덕 그라시움 그쪽에나 어떨까 하고 팔아서 옮기면 여기 있는 게 더 나은지 글로 가는 게 나은지 그래서 여쭤보고 싶어서요.
네. 어. 네. 네. 음. 네. 어. 이사 가는 게 나은지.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우선 지금 보유하시는 건 관악구 봉천동의 이편한 세상 서울대 입구 아파트인데 이걸 좀 팔아서 강동구 고덕 쪽으로 아이파크나 그라시움으로 좀 갈아타기 해보면 어떨까 말씀 주셨어요.
예, 예. 네. 네. 네, 예.
그러면 지금 봉천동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거예요?
네. 예, 예.
그럼 이사까지 좀 생각해 보셔야겠네요.
예, 모자라면 또 전세를 줬다가 나중에 들어가든지 그러려고요.
네. 어, 그러면 거주 문제는 다른 데서 좀 해결이 가능하신 거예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 부분 감안해서 대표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인사 나눠보세요.
네, 예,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어, 서울대 입구에는 몇 평이에요?
이십오 평 했어요. 네, 네,
이십오 평? 이십오 평을 보유 중인데, 음, 고덕 아이파크나 뭐 그라시움 쪽으로 갈아타기 어떤지 이게 궁금하신 거죠?
네, 네. 예. <clears throat> 네, 예. 네, 예.
어, 가격 상승을 바라시고 가시는 거죠?
그렇죠.
어떤 게 더 많이 오를까 이거잖아요.
예, 예.
갈아타는 게 맞아요.
예.
어, 우리 관악구 이편한세상 서울대 입구 같은 경우는 어, 신규 아파트, 그러니까 관악구 지역에 신규 아파트 공급이 없다 보니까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네. 예. 예, 예.
이거는 입지가 좋아서, 그리고 이 아파트가 너무 주변 환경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오른 건 아니에요.
예.
우리 아파트에서 내려다보면 주변 지역이 아파트가 아니에요.
예.
다 뭐예요? 단독 다세대 주택이 막 몰려 있죠.
네, 맞아요.
어, 그만큼 입지가 좋아서 오른 건 아니에요.
예, 예.
어, 관악구 전체에 새 아파트가 거의 없죠. 우리 아파트가 거의 최초나 마찬가지일 정도로 거의 없어요.
네, 없어요, 그쪽에.
없다 보니까 어, 우리 아파트가 가격이 막 올랐어요.
네.
새 아파트 치고 너무 싸니까.
예. 예.
근데 어느 정도 가격이 형성됐잖아요. 지금 이십오 평이 아마 십일억 정도 할 거예요.
예.
맞죠?
예, 예.
네.
거기도 이제 그게 다 꼭대기는 좀 싸고 그렇대요.
십일억 정도 하는데, 예. 그러니까 십일억 정도 아마 평균적으로 한 십일억 정도 하는데 우리 아파트가 더 올라서 어, 십이억, 십삼억, 십사억이 간다고 하면 어, 마포라든지 강동이라든지 이런 지역의 아파트하고 가격이 비슷해지면 그 아파트로 가기지 관악 이편한 세상으로 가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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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죠.
그만큼 가격이 좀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네.
근데 어, 우리 아이파크로 가면 아이파크나 그라시움 같은 경우는 우리 호재들, 개발 호재나 주변 환경이 아파트로 둘러싸여 있죠.
네. 네. 예, 예.
아파트로 둘러싸여 있다 보니까 이 아파트 주민들이 많다, 수요가 많, 그 사람이 많다 보니까 이게 따른 주변 환경, 인프라가 좋아요. 사람 살기가.
네, 예.
훨씬 더. 그리고 두 번째는 구호선 연장선이라는 또 호재가 있어요. 구호선이라는.
글쎄요. 방송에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비즈밸리라고 업무지구도 생긴대요. 업무타운.
네, 네. 예, 예.
그리고 우리 강남 접근성도 훨씬 더 좋은 지역에 우리 송파구 또 인접 지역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강동구를 우리 강남 사구 뭐 이런 얘기들 하죠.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강, 강동구가 주거 환경이 그렇게 좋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주거 환경이 좋아지면서 강남 사구의 이미지가 좀 더 좀 더 가까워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를 수 있는 게 훨씬 더 많겠죠.
예. 예.
그래서 가격을 바라본다면 갈아타는 게 맞아요. 근데 자금적으로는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자금적으로는 좀, 어, 좀 더 보태셔야 될 거예요.
예, 예.
그 계획은 잘 세워보시고 뭐 십오억 넘어 대출 규제가 많이 있기 때문에 고가주택은 대출에 대한 제한들이 있을 거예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자금 계획 잘 세워보시고 자금적으로 갈아탈 수 있다라고 하면 갈아타는 게 맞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네.